이번 강의를 집중적으로 잘 들으시면은 굉장히 본인 수련에 굉장히 큰 업그레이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원문을 찾아서 문장을 다시 내가 보고 그 뜻을 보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으니까 오늘의 강의가 지금까지 했던 강의 중에 제일 중요한 강의. 집중에 집중을 해서 꼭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연을 잠깐 불러드릴게요. 사람이 헌 옷을 버리고 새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몸에 담긴 영혼도 쇠퇴한 낡은 몸의 칩을 버리고 새로운 다른 몸 속으로 들어간다. 오전에 강의했던 내용이죠. 그러니까 슬퍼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안에 아스트랄체와 원인체에 또 다른 자아가 있기 때문에 육신의 껍질을 벗는 것에 대한 연연해 하지 마라. 그러니까 죽음을 받아들이는 걸 기쁘게, 기꺼이 받아들여라. 그렇지만은 이 연을 읽고, 아, 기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제 죽음을 기쁘게 받아들여야 되겠구나. 고 생각이 안 들겠죠. 든다 하면 그게 이상하지. 이거 기타에서 이래 해놨으니까, 아, 이제 뭐 죽음을 기꺼이 내가 받아들여야 되겠구나. 고 생각할 수 있다는 사람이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야. 근데 당신은 죽게 됩니다 이러면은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그죠? 정신이 하나도 없지. 자, 그런데 오늘 이 강의에서 어, 그 부분의 갭을 많이 좁힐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그 체험적인 이야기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이때까지 그 불경이라든지 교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론에 해당되는 부분이지만은 이 기타에 지금 하는 부분은 그 죽음을 충분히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의 체험을 요가난다 이분이 그대로 설명을 잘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어렵게 화두를 갖다가 깨고 뭐 말해도 삼십 방, 말 안 해도 삼십 방, 뭐 콧구멍이 없는 소에 뭐, 뭐 어떻고 저떻고 그죠? 어. 이런 쪽의 이야기에 그런 것들을 많이 안 해야 된다. 근데 오늘 하는 내용이 그런 사유될 수 없는 부분이라든 이런 부분들이 선에서 이야기하는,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내용이 나와요. 그죠? 그러나 그 내용이 내용으로서만 그치는 게 아니고 설명이 체험의 설명으로서 그거를 설명을 해요. 체험의 설명으로서 여기다 제시를 해줘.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십이 연에 사람이 헌옷을 버리는 것처럼 그, 그런 거다. 그래서 인간은 새 몸을 위해 질병의 눈물과 까르마로 쇠퇴한 몸을 버리는 것을 자연스러운 변화로 느끼고 기뻐해야 한다고 책에는 되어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못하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이해를 더 잘 할 수 있게 이번에 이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장에 사십육 페이지 보면 죽음은 황홀경이다. 그 왜? 몸과의 동일시의 무거운 짐을 제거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죽음이 황홀경이다 해서 이 죽음을 황홀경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영혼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무기로도 찌를 수 없고 불로서 태울도, 태울 수도 없고 물로서 그것을 적실 수도 없고 바람도 그것을 말리지 못한다. 영혼이 불멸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육체의 옷을 벗는 거에 슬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구체적으로 오늘 한 강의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 또 영혼이 불멸하다는 것, 이 두 가지의 부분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오늘 이 체험, 즉 체험의 설명을 오늘 한다는 거예요. 체험의 설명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비로소, 어, 이십사 연 오늘 하는 부분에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다시 이야기지만은, 어, 아까 사사무의 법궤가, 사사무의 법궤, 태산을 축소하지 않는 상태에서 태산이 콧구멍 속으로 들어가고 콧구멍 속이 넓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태산이 콧구멍 속을 들락날락한다 하는 부분이 왜 그렇겠느냐. 아까 초인생활에도 잠깐 언급이 되어 있었던 부분이죠. 그거는 뭐냐? 내 진동수 자체가 예수님의 어떤 그 상태처럼 쭉 올라가서 최상의 진동의 상태, 빛의 상태에 들어가면은 그런 물과 물 사이, 사물과 사물 사이 경계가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런 체험의 단계에서 갔을 때의 이야기야. 근데 이런 것들을 그냥 알겠느냐?
어느 순간에 가서 화두가 팍 깨가 열리면서 그게 내한테로 착 왔다. 왔다는데 그게 사람들이 이해를 할 수가 없지. 그거는 생각으로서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생각으로서 사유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면 체험을 하라. 체험. 체험을 하려면 어떻게 체험해야 되느냐? 수련법으로 수련을 해야 된다. 체험을 해야 완벽하게 그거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체험을 해야 죽음을 두렵지 않고 황홀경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다. 체험이 중요하다. 그래서 자, 체험에 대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자, 이십사 연에 그래서 영혼은 벨 수도 없다. 쪼개질 수도 없다. 태울 수도 없다. 물로서 말, 말릴 수도 없고, 불로 태울 수도 없고 말릴 수도 없다. 영혼은 불변하고 무소부재하다. 장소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고요하고 항상 부동이다. 움직임이 없다는 거예요. 영원히 같다는 거예요. 영원히. 이게 바가바드 기타 이십사 연에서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서는 이 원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만 읽는다고 해서 해결이 안 돼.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이제부터 쭉 하는 거예요. 자, 요가난다 이분이 이제 설명하는 게. 자, 불가사의한 영혼은 무한의 공간의 바다 속으로 우주의 거품들이 녹아들 때조차 결코 변하지 않고 영원히 머문다. 이 영혼이라 그러는 거, 이 소울이라 그러는 게, 이 스피릿이라 그러는 게, 그거 같은 거죠. 그죠? 무한 공간의 바다 속으로 우주의 거품들이 녹아들 때조차 변하지 않는다. 영원히 머문다. 밑에 각주를 봅시다. 이 말이 뭐 말이야? 한 번 존재한 영혼은 결코 중지되지 않는다. 오고 가는 우주의 사이클 속에서 모든 물질이 영에게로 다시 환원되는 우주 해체의 때에도 영혼은 그대로 머문다. 이게 앞에 초인생활 내용하고 부딪히죠. 그러나 영적인 영혼 자체의 진동수가 낮은 상태에서는 어떤 우주의 본질 쪽으로 흡수돼 버리고 완전한 죽음이 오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의 세상이 그런 세상이야. 지금 바가바드 기타에서 이때 요거 이야기하는 거는 기타가 수천 년 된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원론적인 부분에 영혼이, 사람의 영혼을 가지고 있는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아까 초인생활 했던 우리가 그 내용을 읽어 공부를 했기 때문에 또 다른 면이 있다. 그 사이의 틈에 어떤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냐?
리셋이 되는 시기가 있다. 오고 가는 우주의 사이클 속에서 모든 물질이 영에게로 다시 환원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의 이치다. 그러나 진동수에 강한 높은 진동수에 가진 수련하는 사람들은 이 시기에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흡수되지 않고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사람이 빛으로 화하게 되면서 수명이 늘어나 천년, 천, 천년씩, 천년왕국처럼 이렇게 확 늘어나면서 이 세계가 바뀌고 우주의 리셋이라는 어떤 이런 시기가 온다. 왔을 때 수련하는 사람은 생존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죽는다. 그래서 밝은 세상이다. 이런 것들이 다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자, 미묘한 영혼은 풀잎의 모든 잎사귀 속에서 창조의 모든 외땅고 속에서 은밀히 은밀하게 잠잔다. 이거 읽으면 뭐가 생각이 나요? 욥기 생각이 나죠 또. 욥에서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게 똑같잖아. 풀잎의 모든 잎사귀 속에, 배고픈 까마귀 새끼 속에, 홍수가 날라는 그 물 속에 그 하나님이 다 편재하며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혼이 그 영혼이라. 미묘한 영혼은 풀잎의 모든 잎사귀 속에, 창조의 모든 외땅고 속에 은밀하게 잠잔다. 영혼은 원자들의 벌집 모양의 육각형 무늬 속에 숨어 있다. 생각들은 영혼을 어지럽힐 수 없다. 생각 자체가 이 영혼 자체를 어떤 식으로도 어지럽힐 수 없다. 영혼은 변화의 동굴 속에 살기를 좋아하지만은 그러나 항상 불변하고 부동이다. 영혼은 결코 어떤 것도 꿈꾸지 않지만 영원하다. 그래서 먼저 번연에서 기타는 외부적 대상들은 무기나 불이나 물이나 바람이나 그 무엇도 영혼을 해칠 수 없다고 선언한다. 그리고 지금 연에서는 그거를 더욱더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즉 이것은 어, 영혼은 스피릿이라는 것은 자의식을 갖고 존재를 하며 어떤 형상들, 어떤 현상들에도 상처받지 않는 불가사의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 스피릿이 그렇다는 거죠. 그 스피릿이 개별화된 인간의 영혼, 하나의 소울은 하나의 몸을 가지고 있다. 망상 때문에 그는 언제나 몸과 동일시된 그 영혼을 발견한다. 이게 뭐냐면은 그 영혼 자체가 자의식을 가지고 존재하고 어떤 상처받지 않고 불가사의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인간이, 인간에게 들어온 상태가 몸을 가지게 되면은 인간은 그 영혼 불멸의 어떤 그런 것들을 잊어버리고 이 유한한 몸과 동일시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동일시라는 게 핵심이에요. 문제의 핵심이야. 이 몸속에 들어와 있고 몸이 느끼고 맛보고 감각을 하게 되니까 이 안에 들어와 있는 내 몸도 그 유한한 몸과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이 죽으면 나는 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한번 죽으면 끝이다. 그러니까 어떤 짓이든지 하고 즐겁게 보내다가 죽자. 이게 지금 문제가 되어 있는 물질의 극단적인 상황이죠. 이게 몸과 동일시야. 영, 영, 무한한 영혼, 불멸의 영혼을 인간 속에 동일시함으로써 거기에서 유한한 존재로 거기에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가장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산란하게 된 그런 몸은 잘라지고 잘라지고 불타고 물에 젖고 말려지고 상처받을 수 있게 돼버린다. 육체가 그러니까. 그 영혼도 그 안에서 그렇게 그런 것과 동일시를 한다는 거예요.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지고 게다가 작은 공간에 제한되고 한 번에 한 곳만 점유되고 그리고 그것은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이렇듯 몸과 동일시된 인간은 괴롭힘을 받고 결국 죽음의 냉대에 지배받는다고 생각한다. 고통스러운 인간이 되는 거예요. 부처님의 고집멸도라는 거예요. 몸에 집착이 되고 몸의 한계에 유한하게 되면 그 자체가 고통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이야기. 그러나 진화를 실현한 인간은, 다른 말로 그 자신이 영혼임을 깨달은 인간은, 내가 몸과의 동일시가 아니다는 걸 깨달은 인간은 진동하는 가장 큰 동굴에서나 가장 작은 동굴에서나 항상 방해받지 않고 편재하며 영원하다. 망상의 모습은 불변하는 영혼과 변하기 쉬운 몸과의 혼합물인 멸하는 존재로서 인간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인간이 비참함을 가져오는 모든 형태들을 영구히 피하기를 원한다면 첫째, 영혼과의 동일시를 배워야 된다.
둘째, 몸과의 동일시로 인간은 영혼을 망각하는 육체적인 탄생의 고통을 겪고 무수한 재탄생과 그에 따르는 비참한 고통을 겪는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게 해결책이에요. 자, 그 다음 바닥에 비록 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 명상을, 얼마나 굉장히 많은 명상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을 알고 내가 명상을 계속 꾸준하게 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육체적인 고통과 질병의 두려움, 죽음의 힘에, 죽음에 의해서 압도당해 있다면은 그는 조금밖에 진보한 것이 안 된다. 그리고 조금 깨달은 것밖에 안 된다. 많은 명상을 하고 내가 많이 알고 있고 이라 하더라도 이 육체적인 고통에 그런 질병의 두려움이라든지 죽음의 어떤 압도가 된다면은 내 진보가 된 거는 조금밖에 안 된다. 내 깨달음은 조금밖에 안 된다. 그래서 수련하는 사람은 신과 교통하는 황홀경을 달성할 때까지, 체험할 수 있을 때까지, 체험을 하지 못하게 되면은 아무리 이론적으로 알아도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할 수 없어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 체험을 할 수 있을 때까지 신과 교통하게 되면은 내가 지복감에 황홀경이 몰려오거든. 그 황홀경의 법열의 상태에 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몸의 한계를 잊을 때까지 보다 깊고 깊게 명상해야 된다. 명상하는 동안 생각뿐만 아니라 그 자신이 무형의 존재고 편재하고 전재하고 전재함이 모든 신체적인 변화들을 넘어서 있다는 것을 실현해야만 한다. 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자신이 그렇게 돼야 된다. 기타에서 강조하는 건, 불교에서 아까 이야기하는 것들은 불교의 교리들은 그걸 깨닫는 것에 집중이 되어 있죠. 그죠? 그러나 기타에서 요가난다 이분이 이야기하는 거는 계속적으로 하는 이야기는 네가 그 상태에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 네가 그 상태에 들어갈 수 없으면 아무리 명상을 하고 깨달음을 얻는다 하더라도 그 진보는 조금밖에 안 된다. 경상도 말에 시뜨끌밖에 안 된다. 시뜨끌. 그게 뭐냐? 그게, 그게 이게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이론적인 어떤 이런 것들의 문제예요. 이론적으로 깨치는 거, 이론적으로 이해하는 거, 깨친 척 하는 거예요. 몸이 반드시 가야 돼. 가려면 어떻게 되나? 이 차크라가 열려야 돼. 이 간 거하고 이 간 속에 체험된 거하고 이론으로서 아무리 정확하게 지가 그거를 갖다 이해를 했다 하더라도 조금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내가 거기 가야 되는 거야. 요가난다는 요, 요번 요 강의에 계속적인 이 체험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진보한 헌신자들은 황홀경 동안, 그게 삼매, 황홀경, 이 동안에 영이 편재하고 전재하며 항상 새로운 기쁨을 실현한다. 황홀경이 나타난 후 그는 영의 그러한 경험을 의식적으로 마음속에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그럴 때 인간의 의식은 우주의식 속으로 확장이 된다. 그런 황홀경을 한두 번 겪었다 해서 끝이 아니라 마음속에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수련을 해야 된다. 언제까지? 이 몸이 가, 몸을 가지고 있을 때까지. 이 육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이 진동수 낮은 걸 가지고 있다 보면은 잠시라도 수련을 쉬게 되면 이 육체가 진동으로 끌어당겨지기 때문에 내가 다운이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수련 하루 이틀 빠지게 되면은 쭉 하기 싫은 거야. 그래서 수련을 우리가 백일 축회를 하는 거고 계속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수련 쉬면 안 돼. 왜? 물질적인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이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이 부분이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영혼은 사유될 수 없다. 영, 영혼이라고 하는 거, 우주의 본체라고 하는 거는 그걸 불교에서는 공이라고 이야기하죠. 그죠? 생각으로서 그거를 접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생각이. 생각이 가서 생각으로서 이해될 수 없다는 거죠. 그거는 드러나 있지도 않고, 그리고 변하지도 않는다. 그런즉 이렇게 알고 그대는 그를 위해 슬퍼해서는 안 된다. 그러는 게 뭐죠? 육체적인 어떤 이런 한계적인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해서 보통 끝나는데 여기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어요. 왜 사유될 수 없다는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 지금부터 나와요. 이런 부분이 다른 데에 없어요. 다른 데 설명이 돼요. 이런 부분이 어떻게 설명이 되느냐. 그 영적인 이런 단계적인 어떤 이런 상태로 쭉 가서 체험되는 것들을 여기에 설명을 해놓고 있는 거예요. 이론적인 게 아니라 이건 체험적인 거예요. 수련해서 갈 수 있는 가는 부분이다. 창조의 성광 이전에 그들의 빛나는 눈들은 깜빡였고 우주의 꿈이 형태를 만들기 이전에 영혼은 영 속에서 드러나지 않은 채 항상 깨어 있었다. 이게 뭐예요? 물질화되기 전에 우주의 본체가 원래 항상 깨어있는 상태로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 이게 마하반야. 원래 아는 마음이야. 이게 부모미 생긴 본래의 면목이라.
이게 영이 생각의 물결들로 거품을 일으키기 전에 영혼은 생각에 의해 생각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고 변화에 의해 방해받지 않는 영의 가슴 속에 남아있었다. 영이 우주의 꿈을 발산하고 영혼이 몸 덮개를 갖는 꿈을 꿀 때도 여전히 영혼은 똑같이 남아있다. 영혼이 불멸하는 영의 이미지임을 아는 누구든지 진화가 괴롭고 사멸하기 쉬운 몸과 함께 상처받기 쉽고 파괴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스스로 생각하여 바보스럽게 슬퍼하거나 부정하는 방식으로 행동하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사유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영이 생각의 물결들로 거품을 일으키기 이전에 그 상태는 그 상태이기 때문에 영혼은 생각에 의해서 생각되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비슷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게 이해가 좀 돼요? 이해가 돼? 돼? 어. 생각이라 그러는 것 자체는 생각이라는 자, 그런 자체로 이렇게 한 단계 나아간 거지. 한 단계 물질화된 거예요. 한 단계 더 진동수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나 그 본체 자체의 진동수, 그거는 그 더 위의 차원이기 때문에 그 위의 차원을 밑에 차원의 진동수가 이해를 할 수가 없잖아. 하수는 고수를 알아볼 수 없다니, 그걸. 하수가 어떻게 고수를 알아보겠어요? 그죠? 지가, 지가 요 상태인데 어떻게 지보다 높은 상태를 볼 수 있겠어요? 생각은 요 단계인데 생각보다 위에 이 상태에서 생각이 어떻게 가는 거예요? 삼 차원의 사람은 사 차원 영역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삼 차원의 사람은 사 차원의 빛과 소리를 들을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알아요? 내 진동수가 거기에 가야 돼. 체험이 되어야 돼. 체험이 될 수 없는 거를 체험이 안 되면은 이해될 수 없는 것을 가지고 자꾸 맞아도 삼십 방, 뭐 말해도 삼십 방, 말 안 해도 삼십 방, 콧구멍이 없는 소의 소를 꿰뚫어 자꾸 이상한 앞뒤 안 맞는 말을 해서 설명을 하려고 시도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도 없는 거고 말로 표현 안 할 수도 없는 거다. 이게 말장난밖에 안 돼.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수련으로서 체험으로서 그 단계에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그걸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